신앙사 하는 중에요, 가장 중요한 게 저와 여러분의 복음으로 결론 난 겁니다. 어떤 사람은요, 복음 설명 잘합니다. 기가 막히게 설명 잘합니다. 근데 복음으로 결론이 안 났어요. 그러면은 복음으로 결론 안 나면 흔들리다 끝납니다. 그 인생. 또 갈등하다가 끝납니다. 갈등할 일이 얼마나 많고 흔들릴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요, 복음으로 결론 안 나면은 창세기 3장 6장 11장 속에서 흔들리다가 갈등하다가 거기서 허덕이다가 끝납니다. 근데 복음이 결론 나면은 그때부터요, 복음을 누릴 수 있습니다. 복음이 결론 안 나면요, 복음이 안 누리죠. 복음이 내 것으로 안 누려져요. 복음 맞는데 문제 모으면요, 납니다, 나. 심지어 저는요, 기질이 뭐였냐, 모든 문제 해결자 기질이었어요. 내가요, 모든 속에 나 중심입니다. 내가 모든 문제 해결해야 되고, 그래서 내가 멋져야 되고, 내가 돋보여야 되고, 기질이 납니다. 나도 모르게 창세기 3장 하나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없습니다. 모든 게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속에요, 복음의 결론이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결론 나온 사람 특징이요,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이 함께합니다. 참 좋습니다. 문제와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과 함께합니다. 그러면 문제 해결 안 돼도 문제 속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십니다. 때로는 우리는 막 두려워할 일, 괴로워할 일, 정말 어려운 일, 무서울 일 많이 만납니다. 그 속에도 하나님 함께 계십니다. 그게 응답이거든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전부입니다. 우리는 자꾸 문제 해결해달라 그러죠. 열매 맺게 해달라 그러죠. 응답 달라 그러죠. 아닙니다. 안 되는 그 광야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겁니다. 거기에 진짜 응답입니다. 하나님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는데 왜 자꾸 문제 해결해달라 그래요? 접근부터 틀린 겁니다. 그 속에서도, 그 곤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문제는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자. 내 기준대로, 내 동기대로, 내 계산대로, 내 경험대로 막 몰아붙이는 겁니다. 그래갖고 인생 계속 겉도는 겁니다.
여러분요, 하나님과 나와 함께 계신다. 그때만 가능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여기에 결론 날 때만 가능하겠습니다. 뭡니까? 참 평안입니다. 창세기 1장 20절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평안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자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절대 평안할 수 없습니다. 조금만 어려우면 짜증납니다. 신경질 납니다. 조금만 내 뜻대로 안 되죠. 화납니다. 모든 게 나 중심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어디다 던져놔도 살아남습니다. 왜냐? 참 평안이기 때문에. 그러면요, 28절 2장 10절의 축복이요, 차근차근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 내 안에서 이루어져 갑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결론부터 나길 바랍니다. 우리는 자꾸 응답을 쫓아가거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에 최고의 응답인데요. 자꾸 응답 달라는 거예요. 자꾸 문제 해결해달라는 거예요. 아닙니다. 하나님과 나의 온전한 관계, 이거 확립 안 되면요, 계속 우리는요 하나님을 이용해서 뭔가를 쫓아가는 거예요. 인생 실패입니다. 여러분, 그리 되길 바랍니다. 또 결론 나야 됩니다. 문제 올 때마다 내가 주인 아니다. 문제 오죠. 와, 내가 골머리 짜가 내가 뭡니까? 대책을 잘 세워가지고 전문성 있게. 아니요. 그리스도 대신 주님께 턱 맡겨버려요. 문제 오거든, 갈등 오거든, 상처 오거든, 시험 오거든 빨리빨리 주님께 토스해버려요. 그걸 내가 붙들고요, 내가 염려하고 그 틀 속에서 아무리 기도해도 안 됩니다. 주님께 턱 맡겨버린 겁니다. 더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기에 하나님은 지금도 모든 관심이 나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야 돼요. 혼자 있을 때입니다. 혼자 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분명한 사람이요, 24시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면요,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요, 정말로 내 자신을요 복음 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혼자 있을 때 뭐 할 거요? 혼자 있을 때 뭐 할 거요? 쓸데없는 육신의 생각, 세상 생각, 늘 거기에 사로잡혀가지고 혼자 있을 때 나를 하나님이 내 인생에 완벽한 답으로 주신 복음 속으로 집어넣는 것. 참 좋습니다. 만일 여러분에게 내가 혼자 있을 때 만나는 복음, 내가 혼자 있을 때 누리는 그 복음, 그 복음을 함께 나눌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성공한 겁니다. 여러분 행복한 겁니다. 수요일날 군산에서 예배하고 끝나고요, 우리 집사님 집에 가가지고 전부터 한번 해서 코로나 때문에 커피숍도 못 가요. 집에서 포럼을 했어요. 지난번에도 한번 듣고 이번에 또 들었죠. 딱 들으면서 느낀 게 있어요. 이 사람들 봐라. 영적 사실을 누리네. 보통 포럼을 하면요, 이게 좋았다 저게 좋았다, 나는 이럴 것이다, 뭐 이걸 깨달았다 저걸 깨달았다 그러거든요. 근데 이분들이요, 영적 사실로 누리고 있고 믿고 있어요. 야, 그런 사람들요, 말로야만, 말로는 얼마든지 포럼을 잘할 수 있어요. 근데요, 실제로 믿고 누리는 거하고 그냥 말로만 하는 거 하늘 같다 이거든요. 이야, 이분들 봐라. 하나같이 그래요, 하나같이. 여러분요, 복음으로 결론 나길 바랍니다. 복음 결론 안 나면요, 계속 갈등입니다. 이럴 때면은, 복음으로 결론 안 나고 복음 못 누리죠. 우리 교회는요, 헌금할 일 많습니다. 그때마다 눌리고 갈등합니다. 두고 봐보세요. 앞으로 더 많을걸요. 무슨 말입니까? 정확하게 말하면요, 축복받을 일이 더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요, 계속 복음으로 결론 안 나죠. 세상 생각, 육신 생각, 계속 갈등하다 끝납니다. 복음 결론 안 나면요, 시험 들 일 많을걸요. 근데 시험이 뭡니까? 전부 축복의 기회입니다. 대부분은요, 복음 결론 안 나요. 복음 결론 난 사람만이 내 것으로 누릴 수 있어요. 복음 누려지면 정말 삽니다. 어떻게 해요? 뭐 한 번인가? 아니요. 내 평생을 두고 두고두고 두고두고 누리는 거예요. 두고두고 체험하고. 그러면 여러분요, 행복합니다. 어제 제1회 세계 RTS 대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 총회 회장 임기를 마쳤습니다. 끝나고요, 김동호 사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많이 아쉽다고. 코로나 많이 했으면 이 목사님이 전국세계 미신이 지금보다 10배는 더 클 건데 아쉽다고. 그러지만은 많은 미자립교 목사님한테 도전을 받을 거라고. 목사님이 기도해 주시고 목사님이 또 배경 주셔서 이렇게 아무 탈 없이 은혜롭게 잘 마친 것 같다고. 아, 내가 기도했지요. 주저하지 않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기도했지요. 목사님 캠프하는 목사님인데 여러분요, 목사님 안 하고요, 그런 얘기하면서 또 복음 풀어봐라. 여러분이 실제 복음 속에 있고 복음으로 결론나고 복음을 누리죠. 그걸 꾸준히 지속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따금씩 인간적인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인간적인 생각 딱 들어버리죠. 표현하기에 좋기에 인간적인 생각이지 사실 불신앙. 한번 들어가 보죠. 어떤 복음보다 더 강력하게 앙카가 박혀 있습니다. 복음 안 들립니다. 그러면요, 은혜 못 받습니다. 은혜 못 받, 죽는 겁니다. 은혜 못 받는 그 자리에 미안합니다. 흑암이 딱 틀을 잡고 주인 노릇하고 왕 노릇 끝나는 겁니다. 저도 똑같습니다. 동문 섬기면서 호남 섬기면서 내가 인간적인 생각을 딱 빠져버리죠. 죽는 거예요. 인생 끝나는 거예요. 사실은 목숨 끝나는 거예요. 육신의 목숨만 붙어서 호흡을 까딱까딱 할 뿐이지 내 인생 끝나는 거예요. 내가 반응을 보려고요. 모든 걸 다 마치고요. 내가 동문 목사님으로 가지 말고 내가 대접할 테니까 식사하고 가라고. 어차피 밥은 먹어야 되잖아요. 계산하려고 나오는데요. 목사님 그래요. 우리 호남의 목사님이요. 목사님 2년간 수고 많이 하셨는데 고맙습니다. 내가 대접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제일 어려운 분이죠. 아니다고. 오늘 내가 식사하자 그랬으니까 내가 하겠다. 아니다고. 우리 정회장님 너무 많이 밥을 사고 너무 많이 음식, 오늘은 내가 해도 된다고. 나는 이렇게 다 보면서 뭘 느끼냐니까 점점 하나님의 믿음을 준비시키시고. 그저요. 목사가 뭐 아무리 어려도 그렇지. 그저요. 아닙니다. 이제는요, 슬슬 하나님이요. 사실요, 믿음하고 돈하고요, 굉장히 관계가 깊습니다. 믿음 없죠. 복음을 결로 안 나오고 믿음 없죠. 돈 못 씁니다. 눈치만 보면 절대 못 씁니다. 근데요, 복음을 다 갖다 쓰면은 신기합니다. 하나님이 또 포켓을 채웁니다. 해야 합니다. 내가 in my pocket 딱 해놓자 절대 하나만 채워. 왜 안 쓰는데? 나를 위해서 채우는데? 절대 안 합니다. 복음을 쓰죠. 하나님 계속 갖다 채웁니다. 신기합니다.
나는 올해 또 놀랐습니다. 우리 교회. 이야, 복음을 위해서 얼마나 갖다 씁니까? 이 코로나 와중에. 내년은 또 다를 겁니다. 내가 해년마다 고백하는 게 있어요. 작년보다 올해가 나았다. 그걸 매년 고백. 작년보다 저 영적상태 올해 훨씬 좋아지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분위기 훨씬 좋아지겠습니다. 여러분요, 복음 결론 나면요, 우리 삶의 여정을 누리는 겁니다. 계속 체험하고 확인하는 겁니다. 복음 결론 내죠. 쓸데없는 육신적인 생각, 혼자서 염려도 하고 있어요. 혼자서요. 혼자서요. 근데 혼자 있을 때 내 자신을 복음 속에 집어넣을 수 있다. 그러면요, 그 사람은요, 어떤 문제도 오히려 문제 오면 올수록 축복입니다. 그 문제 때문에 내가 더 단단해집니다. 그러면서 결론이 나야 언약의 여정을 지속할 거니까 가다가 자빠지고 가다가 멈추고 가다가 뒷걸음질 치고 가다가 새끼 옆길로 새고 맨날 인생이 그리 사는 거예요. 결론 딱 나고요, 응답을 쫓아간 게 그냥 언약의 여정을 가는 거예요. 그냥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다. 그런데요, 말씀을 통해서 확인되고 교회를 통해서 또 체험되고 세계복음화 속에서 완성이 되어지는 것을 여러분 보게 될 겁니다. 아마 우리 가운데도 있을 거야. 지금 우리 박 권사님 같은 경우는요, 사실은 내가 방향만 딱 주고 던져놓고 있거든요. 많은 기도 속에서 본인 스스로 찾아가면서요, 많은 은혜와 축복을 누릴 겁니다. 이 여수에서 전도운동 하는데요, 누가 앞에서 선봉장에 대해서 이끌어줍니까? 없어요. 저와 우리 성도들이 같이 기도하면서요, 같이 찾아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요, 그 길을요, 서밋으로 인도하고 있어요. 기가 찹니다. 나는 여러분께 부탁합니다. 가나안 정탐하러 보내놨더니 전부 다 맞는 말만 했어요. 하나님 보시어 다 불신앙이에요. 그 다음 어찌 됐습니까? 광야에서 전부 사장시켰습니다. 너희들은 가나안 못 들어갔다. 그런데 여호수아 갈렙 외에는 못 들어간다. 무슨 말이죠? 여호수아 갈렙은 가나안. 하나님이 그리하시잖아요.
여러분요, 순간순간 우리 속에요, 먼저 앙카가 박혀있는 세상 기준, 세상 방법, 세상 계산, 육신적인 생각, 불신앙, 순간순간 올라옵니다. 두려움, 염려, 또 온갖 세상적인 거 올라옵니다. 근데 복음의 결론 난 사람 아닙니다. 도전입니다. 믿음의 도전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믿음의 도전입니다. 복음의 결론 안 나죠. 문제 올 때마다 주저앉습니다. 문제 올 때마다 좌절합니다. 사실은요, 교회는요, 목사 그릇이고요, 목사 믿음의 그릇이고 장로 수준입니다. 교회는 그렇게 결정됐습니다. 근데요, 목사가요, 전혀 믿음 없고 눈에 보이는 거, 손에 잡히는 거, 그것만 쳐다보고 있죠. 거기다가 장로 수준이 여수 수준이라. 미안합니다. 아무것도 못합니다. 아무것도 못합니다. 뭘 합니까? 전도운동 못합니다. 근데요, 그릇이 있죠. 믿음으로 도전하죠. 장로들 수준이요, 여수 살지만요, 글로벌이죠. 여수에서요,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불가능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군산에서 수입해 오면서요, 야, 저녁 호텔에서 가만히 묵상하고 기도하대. 이야, 많이 놀랐습니다. 믿고 있구나. 누리고 있구나. 나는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복음 얼마든지 설명 잘할 수 있습니다. 복음에 올인했다 말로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실제 결로 안 나면요, 미안합니다. 올인 못합니다. 올인이 뭡니까? 조그만 문제 앞에, 갈등 앞에 빠집니다. 발발발 떱니다. 못합니다. 우리는 올해 또 하나님이요, 이 코로나 와중에도 하신 것을 똑똑히 봤습니다. 이 코로나 와중에 하나님이 하신 걸 똑똑히 봤어요. 보고도 못 깨닫습니다. 육신적인 생각, 인간 생각 보고도 못 깨닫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결론을 사람은 딱 보죠. 모든 게 은혜고 감사고 축복이고. 벌써요, 근본 출발부터 다르기 때문에 모든 보는 게 달라져 버려요. 오늘 새벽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무슨 은혜요? 결론부터 내려봤어요.
안 그러면 흔들릴 일 많고요. 안 그러면 갈등하다 끝나고요. 안 그러면요, 방황하다 인생 허송세월 다 보냅니다. 복음으로 결론부터 내보세요. 저는 그렇게 해서 저도요 갈등 많습니다. 저도 흔들립니다. 저도요 번민하다 끝납니다. 그런데 결론 내려놓을게요. 언제든지 복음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내린 복음의 결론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정말요 모든 현장을 다 뛰면서 언제든지 복음으로 돌아갑니다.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심지어는요 숨가쁘게 뛰거든요. 그래서 또 복음으로 돌아간다. 또 하나 있습니다. 깊은 복음 속으로 들어가면서요 모든 현장을 다 살린다. 제가 내린 복음의 결론입니다. 오늘도요 봐보세요. 오늘 새벽기도 하죠. 운동해야죠. 모처럼 운동해야죠. 또 다락방, 공단 다락방 가야죠. 1시에 미션홈 해야죠. 2시 반에 산업인지기 해야죠. 5시에 그 사이에 심방 하나 해야죠. 5시에 교역자 모임하죠. 전도 전략하죠. 금요 예배하죠. 오늘 공식적인 스케줄만 9개입니다. 숨가쁘게 뛰는 거예요. 그러면서요 또 복음 속으로. 여러분 젊은 날에 뛰어야지 언제 뛰겠습니까? 나는 이번에 많이 놀랬다니까요. 김동호 목사님이 음료수를 병을 들고요 내한테 마시라고 따라주는데요 달달달달달달달 떨더라고요. 야, 나는 또 그걸 처음 먹거든. 야, 세월을 이길 수 없고 금방 10년 20년 가버려요. 내가 복음을 위해서 뛸 수 있는 거 우리 인생 길 것 같죠? 아닙니다. 정말 짧습니다. 금방요 다리 떨리고 손 떨리고 침 흘리고 발음 새고. 조영기 목사님 유튜브에서 설교 혹시 들어봤습니까? 제가 아침에 메시지 하잖아요. 그건 굉장히 힘있게 하는 거예요. 조영기 목사님, 하나님의 솜씨, 완전한 사랑, 하나님과의 관계 여러 거 설교합니다. 파킨슨병인가요? 비싼 거 걸려가지고 교회가 돈이 많으니까 병원 하나 따로 준비해놨어요. 병원 환자 싹 내보내고 조영기 목사 한 분만을 위해서 준비하고 그분 오시면 받으려고. 거기에 우리 다락방 선교사님 가가지고 훈련 받았어요. 선교사다니까 받아주더란다. 그래서 치료받았답니다.
복음을 위해서 뛸 수 있는 건 미안합니다. 몇 년 안 남았어. 힘있게 뛴, 힘있게. 저렇게 젊은 친구들 여유 부려. 글쎄 말이다. 단단하게 준비해야 돼. 그래갖고 제대로 멋지게 뛰어야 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놀라운 은혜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